장흥군은 지난 십오일 장흥군민회관에서 민선 삼 기 장흥군체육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체육회 임원 및 기관 사회단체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정성인 신임 회장은 이임하는 윤영환 회장에게 재직 기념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어 윤영환 회장의 이임사, 회기이양, 정성인 신임 회장의 취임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윤영환 이임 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장흥군 체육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해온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민선 삼 기 장흥군 체육회가 새로운 변화와 가능성으로 더욱 발전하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정성인 신임 회장은 꿈나무 선수 육성과 전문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장흥군과의 협력을 통해 지역 스포츠 산업 발전에 노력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전했습니다. 김성 장흥군수는 장흥군 체육 발전을 위해 그동안 힘써주신 윤영환 회장께 감사드린다며 정성인 회장의 취임을 축하하며 체육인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